마린이 친구들 안녕! 모드 깔아주는 캡틴 시리즈입니다. 오늘 해볼 mod는 TNT 모드인데요. 영상 끝에 설치 방법도 올려놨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유익한 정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여러분, 한 번에 다 터트리면 컴퓨터가 터질지도 모르니까 어떤 블록들이 있는지 한 개씩 터트려 보겠습니다. 방금 제 컴퓨터가 저승갈 뻔했는데요. 그럼 미리 상자에 준비한 TNT 블록들을 인벤토리에 옮겨 보겠습니다. 종류가 다양하군요. 총 31가지 블록이 있네요. 기본 TNT까지 합치면 총 32가지가 되네요. 곱하기 TNT가 많이 있고 불, 물, 번개, 용암, 불꽃놀이 TNT 등등 일단 터트려 봐야겠습니다. 마린이 친구들, 그럼 Let's get it! 먼저 기존에 있는 TNT 블럭부터 터트려 보도록 하겠어요. TNT 1배 기본적으로 터지고 있고 5배 TNT 블럭을 터트려 보겠어요. 훨씬 폭발력이 더 세졌네요. 이번엔 10배 TNT 블럭입니다. 폭발력이 더 세졌네요. 다음은 20배. 20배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 렉도 안 걸리고. 이제 100배를 터트려야 되는데 100배부터는 조금 무서워질 것 같아요. 컴퓨터 사양에 자신 없는 사람들은 100배부터는 터트리지 말도록 하자고. 확실히 렉이 생기고 있죠. shader를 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폭발력이 어마어마하죠? 거의 초토화 상태입니다. 좀비 기지로 가서 200배 블럭을 폭파시켜 봅시다.
이제 화면에 보이는 데는 거의 다 터지죠? 500배랑 1000배는 솔직히 안 터트리고 싶다. 이거 이러다가 컴퓨터 진짜 날라간다. 500배 TNT는 어디다가 터트려 볼까? 용암 속에서 한번 터트려 볼게요. 지금 용암 속이 투명한 거는 shader를 깔아서 그래요. 오, 용암 아래는 안 터졌어. 용암이 강도가 센가 본데? 용암 밑에 말고는 완전히 화면에 있는 데가 다 터졌어요. 이제 마지막 1000배 TNT 블록을 터트려 보겠습니다. Let's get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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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서 터트릴까? 전에 어디에 터트릴까요? 여기 정도는 괜찮겠다. 간다. 곱하기 TNT 제일 높은 1000배 TNT! 호호호! 1000배 TNT 블럭까지 터트려봤습니다. 컴퓨터에 상당한 무리가 갔는데요. 나름 성공적으로 터트렸어요. 폐허가 된 마크 세계를 보고 계십니다. 마린이 친구들도 TNT 모드 터트릴 때 조심하도록 해. 진짜 컴퓨터 터질 수가 있다. 이거는 뭐지? 이건 물도 아니고 mod를 하도 많이 깔아가지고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이 정체 모를 다이아몬드색 물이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가르쳐주세요. 이제 곱하기 TNT 블럭은 그만 터트리고 다른 새로운 TNT를 터트려 보도록 하자. 페스티벌 TNT면 불꽃놀이 TNT 같고, 뭐 번개가 치는 TNT도 있는 것 같고, 벙커 버스터 바닥을 파는 뭐 그런 것 같고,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 먼저 페스티벌 TNT. 내가 봤을 때 불꽃놀이 맞는 것 같아. 풀색 티라노야, 잘 가거라. 하하하하하. 엥, 화력이 하나도 없고 그냥 불꽃놀이만 되네. 자꾸 깨지는데 shader를 끄고 다시 터트려 보도록 하자.
Shader를 빼니까 불꽃놀이가 정상적으로 보이네요. 불꽃놀이는 연발로 해야 제맛이죠. 호! 불꽃놀이 TNT. 밤으로 바꿔서 이제 다시 한번 터트려 볼게요. 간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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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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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이제 라이트닝 스톰, 천둥의 신 TNT를 터트려 보자.
아, 내 눈! 아, 내.
눈부셔서 깜짝 놀랐어. 컴퓨터 튕기는 줄 알았어요. Pigman 안녕. 번개 한번 더 맞아봐라. Pigman 어디 갔니? Pigman이 녹아버렸고요. 다음은 Air Strike TNT를 터트려보자. 오, 계속 터져. 이거 공습 TNT, 공습 TNT. 그만 터져요. 그만 터져 임마. Oh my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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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음은 트롤 TNT. 얘는 뭔지 모르겠다. 다음은 벙커 버스터를 터트려 보도록 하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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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아, 튕겼어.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기반암까지 한 방에 뚫었어. 와, 이 TNT는 아무래도 밑에 동굴을 빨리 찾을 수 있겠네요. 다시 지상으로 올라가서 다음 TNT를 터트려 볼게요. 튕겨 날아갔으니까 다시 한번 터트려 보자. 이게 원래 튕겨 날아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 공중에 떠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튕기지는 않네. 다음은 셜커 TNT. 이거 왠지 공중에 날려버릴 것 같은데. 오, 돼지들이 뛰고 있어. 와, 이건 진짜 특이한 TNT다. 막 다 띄울 수가 있네. 엄청 큰 것도 띄울 수 있나 한번 해봐야겠다. 호호호 호, 돼지들이랑 날고 있어. 블랙팬서 갑옷 착용! 돼지들은 운명하셨습니다. 녹색 티라노가 어딨더라? 너를 띄워보겠습니다. 거기 있었네요. 녹색 티라노, 널 띄워주마. 오, 오, 뜨고 있어, 뜨고 있어. 야, 이거 진짜네. 마린이 친구들 굉장한 TNT야. 이번엔 플랫톱 TNT. 아무래도 평평하게 해주는 TNT 같아. 왜 또 반응이 없지? 반응 없는 TNT들이 좀 있어. 오! 와, 이거 괜찮다. 집 질 때 쓸만하겠네. 한 방에 평평하게 만들어주네. 이제 삽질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아. 물속에서도 한번 터트려보자.
돼지들 집이 한 번에 완성됐습니다. 이제 블랙홀 TNT. 역시 다 빨아들이는구나. 괜히 터트린 것 같아. 우리 돼지들. 안돼. 오, 블랙홀 TNT 타기. 마린이 친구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이제 또 새로운 TNT 블록을 inventory로 옮겨보겠어요. 안녕 치킨. 이번엔 텔레포트 TNT. 이거 엔더맨 TNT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시 엔더맨 TNT를 터트리겠습니다. 야생에서 집 안에 있을 때 정말 싫죠. 다음은 Physics TNT. 이거는 이상해요. 뭐야. Physics TNT는 갖다 버리고 이번에는 나무 제거 TNT 블럭을 터트려 보겠습니다. 이거 나무꾼 TNT네요. 나무꾼 TNT. 나무를 한 번에 제거합니다. 이번엔 광부 TNT. 이거는 광석 말고 쓸데없는 흙이나 돌을 없애주는 TNT네요. 쓰레기가 엄청 많이 생겼네요. 이번엔 불타는 TNT 블럭입니다. 구운 삼겹살 만들어 드릴게요. 다음은 광산 TNT.
와, 박진감 넘치게 아주 멋있게 터지네요. 다시 올라가 봅시다. 이번에는 중력 TNT입니다. 빨아들였다가 날려버리네요. 좀비들을 한번 빨아들였다가 날려보겠습니다. 다 죽는지. 깨끗이 정리됐네요. 흐흐흐흐. 다음은 Chunk Buster TNT를 터뜨리겠습니다. 버스터가 들어간 게 왠지 화끈할 것 같은데요. 와, 한 방에 깨끗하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터졌습니다. 진짜 깔끔하게 터지네요. 돼지 삼겹살들한테 광산 TNT를 터뜨려 보겠습니다. 다음은 물 흡수 TNT를 터뜨려 보겠습니다. 여기 말고 물이랑 가까운 데다가 다시 설치할게요. 물 한 가운데다가 설치하고 터뜨려 봅니다. 물이 한 방에 없어지네요. 건축할 때 유용하게 쓰이겠습니다. 다음은 Biome Buster. 이것도 버스터가 들어가서 화력이 굉장히 세네요. 이번에는 제우스 TNT입니다. 천둥 TNT겠네요. 다음은 클러스터 TNT입니다.
복제가 좀 되다가 조금 터지고 마네요. 한번 다시 터트려 보겠습니다. 다음은 용암 TNT입니다. 캠핑하고 있는 사람한테 한번 터트려 볼게요. 이번에는 용암 TNT랑 물 TNT를 같이 해서 멋있는 물, 불 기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용암이 쭈루룩 흘러내리는 기둥을 만들고요. 물 TNT를 터트립니다. 다음은 끈적끈적 TNT를 터트립니다. 연속적으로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계속 터지네요. 마지막은 World Buster TNT입니다. 이제 TNT 블럭은 다 터트려 봤고요. 이제부터는 Even More TNT mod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Even more TNT mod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세 가지 파일이 필요해요. 첫 번째로 이 mod는 마크 자바 에디션이기 때문에 윈도우에 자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1.12.2 최신 버전 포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Even more TNT mod 파일을 mod 폴더에 복사해서 넣어주면 끝! 1.12.2 버전 포지 누르고 install version 눌러서 다운받고 화면 바뀌면 광고창이니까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5초 뒤에 skip 누른 다음 다운 완료!
다운로드 폴더에 자바 파일이 다운이 됐습니다. 이게 rzip 압축 파일처럼 보이는데 압축 파일이 아니고요. 자바 파일입니다. 이 자바 파일은 윈도우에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Even more TNT mod 파일을 다운받는 사이트입니다. 아래 주소 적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냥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됐고요. 그러면 포지 설치 파일이랑 TNT 모드 mod 파일이 다운이 됐습니다. 일단 이 두 파일을 경로가 쉬운 대로 옮기겠습니다. 저는 그냥 D 드라이브에 그냥 옮기겠습니다. 이제 이 포지 파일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압축 파일이 아니에요. 윈도우 검색창에 명령 프롬프트라고 칩니다. 그럼 옛날 도스창 같은 게 뜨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명령어를 입력해서 포지 설치 파일을 윈도우에 설치해 줍니다. 먼저 JAVA 한 칸 띄고 JAR 마이너스 띄고 D 드라이브에 그 다음 포지 파일의 파일명을 복사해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고요. .jar 하고 엔터 하면 됩니다. 아, 에러가 났네요. 지금 보니까 JAVA 한 칸 띄고 마이너스 JAR 한 칸 띄고 D 드라이브에 포지 파일명 .jar 해줘야 실행이 되네요. 설치해 주시고요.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실행을 시키신 다음에요. 실행 버전을 방금 설치한 1.12.2 포지 버전으로 선택한 다음에 플레이를 누르십니다.
포지가 잘 적용돼서 실행된 게 확인이 되고요. 이제 종료하시고요. TNT 모드 파일을 마인크래프트 모드 폴더 안으로 옮기면 끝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설치 경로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숨긴 폴더를 보이게 설정을 바꿔줘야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설치 경로는 C 드라이브에 사용자 폴더에 프로필 폴더에 AppData 폴더 안에 로밍 폴더 안에 .minecraft 폴더가 있습니다. mod 폴더가 보이실 겁니다. 이 폴더 안에 TNT 모드 파일을 옮겨주시면 끝입니다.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다시 실행시키신 다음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TNT 모드가 활성화 됐고요. 한번 하나씩 터트려 보겠습니다. 설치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